미음, 비읍, 시옷, 이음, 지읒, 치읒, 키읔, 티귿, 티읕, 피읖, 히읗 맞습니까? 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맞죠? 네. 우리 한글도 순서를 지켜야 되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글의 모음 열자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어, 이. 자, 이렇게 열자를 한글에서 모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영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영어도 자음과 모음으로 나눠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말의 원리를 알고 영어를 하면 아주 쉽습니다. 이것은 마치 겨울이 무엇인지 이해하려면 여름하고 비교해 봐야 되겠죠. 여름과 겨울을 비교해야지만 여름이 무엇인지 겨울이 무엇인지 알고, 또 남자가 무엇인지 알려면 여자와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쉽게 이해하려면 항상 우리말과 비교를 해야 돼요. 한글에서 자음과 모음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은 곧바로 영어의 모음과 자음을 구분할 수 있다는 말이고, 또 발음 체계를 깊이 이해하는데 중요한 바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쉽지만 같이 보겠습니다. 니은 자음, 디귿 자음, 야 모음이죠. 자음, 자음, 모음입니다. 그렇죠? 자음, 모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맞죠? 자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모음 맞죠? 만나보세요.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여러분이 영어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구분할 줄 알면 되는데 잠시 후에 나오겠습니다. 그 이름 속에 발음이 있다는 거 잠시 후에 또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글자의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면 아라고 해야 되겠죠. 이 글자는 어떤 소리가 나느냐 물으면 아 소리가 난다고 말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름과 소리가 같다. 이름과 발음이 같다. 아는 아, 야는 야, 얘는 예, 아시겠죠? 긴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자음은 이름과 소리가 서로 다르지만, 그렇죠. 영어도 그래요. 우리 한글의 자음과 영어의 자음은 이름과 소리가 서로 다릅니다. 아시겠죠? 모음은 이름과 소리가 서로 같다. 그렇다면 영어는 어떨까? 영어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뭐라고 발음하죠? 버라고 발음하고 서라고 발음하고 처라고 발음하죠. 글자 이름은 치엇이지만 발음은 처 발음이 된다는 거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름은 티엇이지만 발음은 트 소리가 난다는 거. 예. 이거는 모음이기 때문에 이름과 소리가 같습니다. 에, 오, 유, 아, 이, 우 이렇게 소리 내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 드라는 소리와 에라는 소리를 한꺼번에 모아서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두 에를 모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두 에, 두 에, 두 에, 두 에, 두 에, 두 에, 두 에. 대가 됐죠. 예. 이거 쉬운 거죠. 쉬운 거지만 우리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르와 에를 모으면 르에, 르에, 레 되죠. 머와 오를 모으면 머오, 머오, 모가 되잖아요. 버와 유를 모으면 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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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유가 되죠. 맞죠? 예. 그리고 스, 아를 모아서 발음하면 스아, 맞죠? 처, 이를 모아서 발음하면 처이, 처이 맞잖아요. 치가 되잖아요. 그리고 트와 우를 모아서 발음하면 터우, 터우, 투가 되죠. 르, 오, 로, 흐아, 맞죠? 너, 뭐, 우, 무가 되겠죠? 흐, 오니까 호가 되겠죠? 드, 오, 드오, 트아, 흐이, 예, 히가 되는 겁니다. 흐, 아, 흐악, 학, 학. 예. 이게 그 소리거든. 이게 그, 그렇죠. 그래서 학, 예. 뻐, 용, 뼈 되겠죠. 그 다음에 응 소리를 넣게 되면 뿅 되겠습니다. 뿅. 예. 자, 글씨 너무 못 썼네요. 끄, 음, 끔이 됩니다. 이 발음은 음 이렇게 발음하면 맞습니다. 아시겠죠? 예. 발음에 대해서는 단계적으로 조금씩 하겠습니다. 트, 오, 응이니까 트옹, 예, 통이 되겠죠. 트, 알, 르 발음이니까 탈, 탈, 예, 탈이 됩니다. 스올, 솔이 되겠죠. 뿌옹, 그렇죠. 뽕이 되네요. 그 다음에 뜨암, 땀, 그렇죠. 땀, 땀입니다. 뜨윽, 떡이네요. 그렇죠. 예. 처인, 친, 거우, 친구가 되죠. 흐아, 하, 늘, 그렇죠. 하늘입니다. 하늘.
놀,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합쳐야 되겠죠. 그래서 노력, 노력이네요. 노력. 그 다음에 어머니, 어머니 맞죠? 외, 느, 알, 옛날, 옛날입니다. 흐, 아, 느라는 발음이 포함돼서 한, 한, 그렇죠? 이것은 응, 이것은 음, 이것은 음, 이런 발음이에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한, 맞죠? 맞죠? 전쟁, 성, 그옹, 성공이죠. 아즈, 익, 아직도, 아직도네요. 아직도. 그러니까 우리 한글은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모아 놓았지만 영어는 글자를 풀어서 쓴 거죠. 그래서 그게 차이점입니다. 발음 원리는 같습니다. 드옹, 동 아닙니까? 머울, 동물. 예. 처라는 소리와 아라는 소리와 뭐라는 소리, 참. 그렇죠? 이것은 하나, 이런 발음입니다. 엄마 할 때 음, 예. 뻐라는 소리와 아라는 소리와 응 합쳐서 뻐앙. 그렇죠. 트라는 소리, 아라는 소리와 르라는 소리와 합쳐서 탈, 탈. 예. 뜨라는 소리와 아라는 소리와 음 소리가 땀. 그렇죠. 땀이 되는 겁니다. 저, 은, 저, 앵. 그렇죠. 프, 여, 응, 평. 흐, 오, 아, 호아. 맞죠? 흐, 오, 아, 호아. 버, 운. 맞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숙달하자는 거죠. 뭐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오, 이, 이건 좀 특이합니다. 오이, 외가 되는 겁니다. 이런 건 좀 특이한 건데, 그, 우, 그렇죠. 외국입니다. 우위, 우, 이 합쳐서 우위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예. 위, 뭐, 운, 위문, 서, 응, 그, 옹, 그렇죠. 성공이죠.